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어허, 힘들게.
예, 대장님. 작업 끝입니다. 작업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작업 끝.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부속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에스씨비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작업 끝.
알겠습니다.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끝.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못 치겠는데요. 알겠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호우, 그 정도쯤이야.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작전 준비 완료.